문자의 근원은 알 수 없고 언어의 기원을 캐는 건 역시 금지됐다. 하지만 문자는 탄생 이래 조용히 모든 걸 기록하고 있지. 하늘과 별과 산과 그리고 새, 분쟁과 평화와 그리고 다양한 인생. 무수한 문자는 서류에 모여 역사가 되고 세월의 먼지 속에 묻히지. 서기관은 진실뿐만 아니라 진실 뒤에 가려진 의문도 기록한다. 많은 의문들은 영원히 답이 없겠지만 영원한 의문에 대한 답은 영원한 침묵만 있을 뿐.